왜냐? 부수가 덜립이거든요. 덜립입니다. 그 다음 남은 글자가 임금왕입니다. 임금왕입니다. 두 가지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인으로 풀었을 경우에는 사람이 왕이 되었으니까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왜냐? 옛날에 임금은 모든 재산의 소유권은 임금 앞으로 되어 있거든요. 신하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모든 땅을 뺏어버릴 수도 있고, 또 공을 세우게 된다든가 자기 마음에 들게 되면 자기 마음대로 땅과 토지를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임금이 되면 완전하다, 온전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 구슬옥으로 풀이했을 때 이 글자를 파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를 파자 분석을 해보면 사실은 이 임금왕이 구슬옥으로 쓰인 경우입니다. 구슬옥이 단독으로 쓰이지 않고 어떤 글자와 합체되어 사용될 때는 구슬옥으로 사용됩니다. 위에는 덜립이죠. 구슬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구슬이 요즘 용어로 하면은 구슬이 납품이 된다는 얘기죠. 구슬이 좋은 곳에 어떤 사대부 집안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흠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구슬이 들어가려면, 납품이 되려면은 완벽해야 된다. 온전해야 된다. 구슬이 깨어지거나 흠이 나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완전할 전이 되겠습니다. 완전할 전, 온전할 전. 그 다음 글자입니다. 무거울 중자입니다. 일천천 파자 분석을 하게 되면요. 일천천 아랫부분이 마을 리자입니다. 자, 천개의 마을이라는 뜻이죠. 1,000개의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자, 1,000개의 마을을 무게로 환산하게 되면 굉장히 무겁겠죠. 그래서 이 글자를 기억할 때는 1,000개의 마을을 무게로 환산하면 굉장히 무거워진다 해서 무거울 중으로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빛광자입니다. 분해해보면 작을 소자입니다. 윗부분이. 두 번째가 남은 부분이 우뚝할 올입니다. 올인한다 할 때 우뚝할 올입니다. 작으면서 작은 물체가 우뚝하게 보이는 것은 빛이다. 횃불이라는 뜻입니다. 횃불, 밤에 횃불을 켜게 되면 굉장히 먼 거리에서도 볼 수가 있죠. 왜냐고요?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빛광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자 분석이라는 말을 혹시나 처음 듣는 분은 파자라고 하는 것은 깨트릴 파 글자 자자입니다. 글자를 쪼갠다는 뜻입니다. 아까 보셨죠? 온전할 전자, 덜립, 구슬록으로 쪼개었죠. 무거울 중, 일천천, 마을리로 쪼개고 분리했죠. 이것을 파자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절사관청 시자입니다. 절하고 관청하고 뭔가 관련이 있는 듯 하면서도 없는 듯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 글자를 두 개의 음으로 쓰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관청시로 먼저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청시로 풀이하게 되면은 이 글자는 흑토, 그 다음 남은 부분이 마디촌, 규칙촌, 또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법, 법촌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는요, 흑토지만 토지를 의미합니다. 토지도 흙이죠. 자, 어떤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일정한 법에 의해서 토지를 관리하는 것은 어디다? 관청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관청시입니다. 100년 정도, 정확하지는 않지만 100년 정도 지나서 절사로 사용되게 되는데, 이때는 어떻냐 하면은 불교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전해지죠. 전해지게 되면 당연히 인도의 스님이 불교가 아니고 중국으로 오게 되겠죠. 중국에 오게 되면서 체류 또는 머물 때에 어디에서 머물었느냐?
뭡니까? 절에서 머물렀다는 뜻입니다. 해서 관청시, 절사 두 개의 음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한자사랑이 파자 분석한 글자가 7,000자가 넘습니다. 통상적으로 한자어를 분석함에 있어서 추상적으로 설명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또는 지금 현재 시점 2020년 10월 현재 시점에서 이 한자를 파자 분석하려고 저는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추상적인 설명은 임시 방편으로 이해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흐르게 되면 망각해버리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